혼자 사는 시대야. 칠십팔만 원? 어디 가시나 봐요?
아, 제가 돈을 좀 모아서 저쪽에 좀 빌딩을 하나 샀거든요.
아, 정말요? 어, 어, 좀 뭐가 많으시다. 그- 그걸로 되겠어요?
아, 뭐, 또 있어요. 여기 많고.
아, 출세하셨어. 아, 예. 그러면 다음에 다시 봐요. <laughs>
아니, 매니저 없어요, 매니저?
혼자 사는 시대야.
조심히 가세요.
나중에 봐요. 집들이 때 놀러와.
어.
빠라바라빠 딴딴따라
따라라라따. 딴따라라.
딴딴따라.
따라라라.
후.
따라라라라. 아련여름 풍선 근데 네, 이렇게 저희의 새로운 그 기숙사 라이프가 시작되었어요.
이야. 조금 달라진 게 있다면 뭐죠? 좀, 조금 높아졌고요.
천장이 높아졌고요.
view가 등산 view가 됐어. 산view에서 등산 view.
등산view.
등산 view가 됐고, 어, 뭐 예전과 같다고 생각하신다면 그것은 그냥 기분 탓인 거고.
이제 저희가 이제 또 화장실 수압이 아주 좋아졌는데요.
저희, 어, 한번 보여주세요. 저희,
아, 사실 그 전거에 비교샷이 있어야 되지만 지금 딱 봐도 물이 아주 팔팔 나오는 게 보입니다.
예. 오, 따뜻한 물 나와요? 따뜻한 물 나와요?
어머, 어머, 어머.
<laughs> 어, 아, A급인가요?
정말 A급, A급 기숙사.
아, 그렇군요. 어, 화장실은,
아, 화장실은 사실 사람들이 좀 안 살았어서 화장실 상태는 짱이지만,
아, 그래요? 그럼 그냥 우리 노코멘트 할까요?
네.
아, 알겠습니다. 이 집은 얼마예요?
아, 이 집은 한, 음, 얼마쯤 할까요, 영진 씨?
어, 저희 몇 달 살죠? 세, 세, 세 달 조금 안 되죠?
저희 어, 세 달?
칠십팔만 원?
한
보증금 삼만 원?
이 정도 퀄리티. 하지만 하자가 있다면 팔이 떨어졌다는 거.
어, 어, 데자뷰인가요?
<laughs> 데자뷰 맞죠?
어, 이거 있었던 일인 것 같은데.
<laughs> 데자뷰 맞죠? 지금 Tryu 씨 아마 지금 데자뷰를 느끼고 계실 텐데 혹시 구호가 생각납니다.
어, 저 약간 이거 익숙해요. 말해도 돼요?
아, 말하면 안 돼?
<laughs> 아니, 아니, 말해도 돼, 말해도 돼. 우디가 활짝 웃고 있어요. <laughs> 우디 소감 좀 말씀해주세요. 네, 어, 네, 어, 잘 들었습니다. 어, 우리 펭수, 펭수도 이제 말 좀.
팽아.
네, 네, 감사하고요. 우리 잠만보 씨는 좀 잔다 그래서 우리 이제 집들이 겸
기숙사 크리스마스 돔 파티.
뭐 사람 많은데 안 가고 그냥 저희가 사서 와서 파티를 하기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만 잘 살게요. 안녕. <laughs>